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강원도 강릉 지역에 재난사태가 선포된 지 일주일째를 맞았습니다.
여러 대책에도 상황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저수율은 연일 역대 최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환 기자, 주상수원인 오봉저수지의 저수율을 지키기 위해서 산림청과 군부대 헬기까지 투입이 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강릉시가 저수율 사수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산림청과 이 군부대 헬기까지 저수지 급수 지원에 투입이 됐습니다. 지금 화면에 헬기가 나오는데요. 산림청 헬기 5대와 육군 시누크 헬기 5대 등 모두 10대 헬기를 동원해서 인근 저수지에서 이 물을 길어와서 오봉 저수지 취수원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는 물이, 지원되는 물이 모두 1660톤입니다. 앞서 이 민관군 급수차 500여 대를 투입해서 이 오봉저수지와 홍제저수장에 하루 10,000톤이 넘는 물을 채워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강릉시 주 상수원인 오봉저수지 저수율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기준으로 저수율은 13.2%입니다. 전날보다 0.3%포인트 더 떨어졌습니다. 평년 같은 시기 저수율과 비교해보면 18.4%에 그치는 수준입니다. 전날 비가 조금 내리긴 했지만 강릉 지역만 피해갔습니다. 삼척에는 굉장히 많이 와서 99mm, 고성에 38, 속초에 19mm의 비가 내렸는데 이 오봉저수지가 있는 강릉 왕산면에는 2mm에 그쳤습니다. 이번 주말 다시 비 소식이 있지만 사실 강릉을 비롯한 동해안 지역은 또 비껴갈 전망입니다. 지난달 31일부터 이 수도 계량기의 75%를 잠그는 제한급수가 시행 중인데요. 또 농업용수는 공급을 전면 중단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떨어지는 저수율을 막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강릉 지역 생활용수 사용량이 여전히 하루 8만 톤이 넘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저수율이 10% 아래로 떨어지면 이 시행할 예정이었던 전시민 생수 배부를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지금 강릉시가 가장 심각한데요. 사실 강릉뿐 아니라 삼척이나 태백, 정선 등도 이 가뭄 상황이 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강릉시가 3차 비상대책도 발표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매일 떨어지는 저수율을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대책을 내놨습니다. 오늘 오전 발표했는데 이 홍제 정수장 급수구역 내 100톤 이상 저수조를 자체 보유한 아파트 등 이 공동주택과 대형 숙박시설을 대상으로 내일 오전 9시부터 제한급수를 시작합니다. 이 절수 대책에도 물 사용량이 좀처럼 줄지 않기 때문에 내린 조치인데요. 이 홍제 정수장 급수구역의 공동주택, 그러니까 아파트가 113곳에 4만 5천 세대, 그리고 대형 숙박시설에 10곳 등 전체 123곳이 대상입니다. 홍제 정수장에서 물을 받는 강릉시 세대가 한 9만여 세대인데 이 중에 한 절반 정도에 해당합니다. 정수장으로부터 이 공급받는 수도관을 잠그는 대신에요. 이 해당 아파트와 숙박시설이 보유한 저수조에 직접 물을 채워넣는 겁니다. 당장 이렇게 되면 물이 끊기지는 않겠지만 주민들이 직접 이 물을 채워넣는 모습을 보게 되면서 심각 상황을 눈으로 보게 되겠죠.
오봉저수지의 저수율이 10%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 대비한 이 세부 대책도 강릉시가 내놨습니다. 1단계로 밤 10시부터 다음 날 새벽 5시까지 제한 급수가 이루어지고요. 해당 조치 이후에도 저수율이 계속 떨어지면 2단계 조치로 격일 제한 급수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원취재본부에서 YTN 지환입니다.